오늘은 다섯 살은 더 어려 보일 수 있는 시스루 스타일을 아이롱펌으로 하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델분은 하관이 슬림하고 광대 쪽이 좀 좁은 얼굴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옆에는 길게 설정해서 세미한 투블럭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앞머리 기장을 설정할 땐 눈을 살짝 찌르게 설정해 주는 게 좋은데요. 너무 길면 눈을 너무 많이 찌르거나 갈라져 보이고, 너무 짧으면 반대로 무거워 보이기 때문에 적절한 기장을 설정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체크를 하면서 부족하면 더 잘라주고, 쪽으로 갈수록 얼굴이 긴 얼굴형이나 광대가 들어가 있다면 조금은 더 길게 옆을 설정해 주는 게 스타일에 도움이 더 많이 됩니다. 우리가 항상 옆에를 많이 덥수룩하고 뜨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건 이제 옆부분을 필요 이상 많이 길렀을 때 그런 현상이 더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옆은 깔끔하게 최대한 너무 떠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연결해 주시는 게 좋고요. 보통 무거운 느낌이 생기기 때문에 질감 처리를 이용해서 끝을 더 가볍게 해주면 슬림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긴 기장에서 굉장히 뒤에가 볼륨이 많이 눌려있고 밑이 무거워 있는데요. 이땐 위쪽을 좀 더 길게 잘라줘서 볼륨이 쌓일 수 있게 커트를 진행을 해주고, 밑에 뭉쳐지는 부분을 정리를 하면서 상고머리라고 하죠. 밑에를 짧고 위에가 길어지게 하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시게 되면 깔끔하면서 볼륨감을 더 많이 살릴 수가 있습니다. 상고가 하얗게 자른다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길이감을 조절하시면 너무 하얗지 않게 설정할 수 있고 오히려 볼륨감도 살아 보이기 때문에 저는 많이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아이롱펌을 하기 위해서 약처리를 먼저 진행을 하고, 아이롱펌과 일반 펌은 차이가 좀 있는데 이건 나중에 다뤄보도록 할게요. 다운펌은 이렇게 빗질과 약의 두께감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 얼굴 골격이 좁은 편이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연결하듯이 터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쪽은 좀 더 타이트하게 최대한 깔끔하게 붙여주고 이제 아이롱 작업을 진행을 해볼 건데, 아이롱은 이렇게 뿌리 쪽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볼륨을 만들어 가면서 전체적인 컬감을 원하는 느낌에 맞게 어, 디자이너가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한 그런 방향감이나 볼륨감, 컬감을 원하는 대로 조절하기가 쉽습니다. 모델분의 모질의 타입은 좀 직모의 느낌도 있지만 살짝 반곱슬이 있기 때문에 컬을 너무 과하게 연결해서 넣게 되면 볼륨감이 한쪽이 뭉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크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그런 부드러운 느낌의 컬 정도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컬이 좀 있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볼륨감만 살짝 있는 그런 형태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면 중화를 해서 형태를 고정을 해주면 스타일이 완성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잘 문질러서 대충 가볍게 말려주고 재커트를 진행해서 튀어나오는 부분이나 필요한 부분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스타일의 완성도가 더 높아집니다. 특히 다운펌을 했던 옆에 구렛나루 라인은 한 번 더 꼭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제품 손질은 간단한 컬크림 혹은 스프레이로만 스타일링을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크게 모양을 바꾸거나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가볍게 포인트 되는 부분만 살짝씩 잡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유행은 아니지만 손질이 쉽기 때문에 올 여름은 비도 많이 오고 많이 덥다고 하는데요. 이럴 땐 편한 스타일이 최고입니다.